60세에 치킨집 차린 전직 경찰 현실은 1. 서론 은퇴 후 삶 정말 괜찮으신가요? 퇴직하면 치킨집이나 차려야 하나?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한 번쯤은 농담처럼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이 농담이 아니라 현실이 되는 순간이 옵니다. 막상 은퇴를 하고 나면 이제 뭐하지? 하는 고민이 몰려오죠. 오늘은 60세의 경찰 공무원에서 은퇴하고 치킨집을 차린 한 남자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우리가 은퇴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경찰뿐만 아니라 교사, 공무원, 대기업 임원 등 안정적인 직업을 가졌던 분들도 은퇴 후 삶에서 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히 퇴직금이 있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다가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퇴직 후의 삶은 퇴직 전과 전혀 다릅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례들을 보면서 여러분은 은퇴 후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2. 본론 은퇴 후 치킨집, 정말 답이 될까? 사례 1. 60세 경찰 출신 어씨, 치킨집의 현실을 마주하다. 어씨는 경찰로 30년을 근무한 후 60세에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금을 포함해 약 2억 원 정도의 자금을 손에 쥐었죠. 평생 직장 생활하면서 치킨집 차려볼까? 퇴직 후에도 꾸준한 수입이 필요했기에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창업을 고려했습니다. 수많은 프랜차이즈 중에서 그나마 익숙한 치킨집을 선택했죠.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녹록지 않았습니다. 임대료, 인건비, 재료비를 빼고 나니 남는 돈이 거의 없었습니다. 경찰 생활을 하면서 익숙했던 질서와 규칙이 자영업에서는 전혀 다르게 적용됐습니다. 장사 경험이 없어 마케팅, 운영, 고객 응대 등 모든 것이 낯설었죠. 결국 2년 만에 가게를 접어야 했습니다. 퇴직금이 있으면 창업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장사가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어요. 이 사례에서 중요한 건 경험 없이 창업하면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자영업은 단순히 돈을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분석, 고객 유치, 서비스 개선 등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사례 2. 55세 대기업 임원 B씨, 퇴직 후 안정적인 삶을 꿈꾸다. B씨는 대기업에서 임원으로 일하며 수십 년간 연봉 1억 원 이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조기 퇴직을 하면서 예상보다 빠르게 은퇴를 맞이했죠. 퇴직금과 자산을 합하면 10억 원 정도 있었고 그는 나는 돈 걱정 없이 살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월급이 끊기니 돈을 쓰는 속도가 생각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 투자에 손을 댔지만 잘못된 투자로 큰 손실을 봤죠. 대기업 임원으로서의 사회적 지위가 사라지면서 우울감과 외로움이 찾아왔습니다.
결국 그는 은퇴 후 5년 만에 남은 돈이 거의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그때는 내가 잘 살 거라고 확신했어요. 하지만 돈을 버는 것과 관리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더라고요. 이 사례에서 중요한 건 자산이 많아도 체계적인 재정 계획이 없으면 금방 무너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소비 습관을 바꾸고 새로운 경제 활동을 고려해야 합니다. 사례 3. 58세 교사 C씨, 은퇴 후 제2의 직업을 찾다. C씨는 교사로 30년을 근무하고 은퇴했습니다. 다행히 연금이 있었지만 매달 20만 300만 원 정도로 생활을 유지하기에는 빠듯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일을 하고 싶었지만 교사로 일하던 시절과는 다른 방식으로 일하고 싶었죠. 그래서 그는 강의와 컨설팅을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던 경험을 살려 교육 관련 온라인 강의를 개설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자신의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죠. 처음엔 소소한 수입이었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면서 안정적인 수입원이 되었습니다. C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은퇴 후에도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으니 삶이 더 활기차졌어요. 이 사례에서 중요한 건 퇴직 후에도 경험과 전문성을 살리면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무조건 창업을 하거나 돈을 벌어야 한다는 압박감보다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부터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3. 결론. 은퇴 후 삶을 준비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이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은퇴 후 삶이 마냥 편안하고 여유로울 것 같지만 실제로는 많은 도전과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1. 창업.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무작정 치킨집을 열거나 유행하는 창업 아이템에 투자하기 전에 시장 조사와 경험이 필수입니다. 최소한 6개월 1년 정도는 그 업계를 경험해보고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재정 계획을 철저히 세워야 합니다. 퇴직 후에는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많아지기 쉽습니다. 고정 지출과 예상되는 생활비를 미리 계획하고 연금과 추가 수입원을 고민해야 합니다. 3. 은퇴 후에도 일을 지속해야 합니다. 꼭 풀타임으로 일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신의 경험과 강점을 살려 강의, 컨설팅, 블로그, 유튜브, 소규모 창업 등 다양한 방식으로 수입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하지만 준비 없이 맞이하면 기대했던 것과 전혀 다른 현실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은퇴 후의 삶을 구체적으로 계획해 보세요. 미래에 내가 정말 준비하길 잘했다라고 말할 수 있도록요. 4. 은퇴 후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 요소는? 앞서 은퇴 후 창업, 재정관리, 제2의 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더 나아가 은퇴 후에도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건강한 신체 유지. 2. 사회적 관계 형성. 3. 정신적 만족과 목표 설정. 이 요소들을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건강한 신체 유지. 노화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법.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건강을 챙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은퇴 전에 이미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점을 간과하곤 합니다. 과학적 근거. 근감소증과 노화. 나이가 들면서 근감소증 SARCOPENIA이 발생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30대 이후 매년 1%씩 근육량이 감소하고 60대 이후에는 감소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근육량이 감소하면 기초대사량 BMR이 줄어들고 체지방이 쉽게 쌓이며 낙상의 위험도 증가합니다. 실제로 65세 이상에서 발생하는 낙상의 40%가 근력 부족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은퇴 후 건강을 위한 실천 방법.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라. 헬스장에 가지 않더라도 스쿼트, 플랭크, 계단 오르기 같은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유산소 운동도 병행하라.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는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영양 섭취를 신경 써라. 단백질 섭취 육류, 생선, 콩류를 늘리고 비타민 D, 칼슘을 충분히 섭취해야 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 근력을 유지하는 것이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이 사회적 관계 형성. 외로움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 은퇴 후 제일 힘든 게 뭐냐? 많은 은퇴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이 사람 만날 일이 없어진다는 점입니다. 과학적 근거. 외로움과 사망률의 관계. 2015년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이 심혈관 질환, 뇌졸중, 치매 등의 발병 위험을 3050% 높인다고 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75년간의 성인 발달 연구에서도 삶의 만족도와 장수의 가장 큰 요인은 사회적 관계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친구, 가족, 동료와의 관계가 활발할수록 우울증, 불안, 치매 위험이 낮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은퇴 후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 새로운 커뮤니티에 참여하라. 봉사활동, 취미 모임, 독서클럽, 운동 동호회 등 관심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일을 지속하라. 은퇴 후에도 파트타임, 프리랜서, 멘토링 등의 활동을 하면 자연스럽게 사회적 관계가 유지됩니다. 가족 및 친구들과의 연락을 유지하라. 주기적인 만남과 소통이 중요합니다.
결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은퇴 후 삶의 만족도를 크게 좌우합니다. 3. 정신적 만족과 목표 설정. 은퇴 후에도 삶의 의미를 찾아라. 은퇴 후 가장 큰 심리적 변화는 목표 상실입니다. 현역 시절에는 월급날까지 버티자, 이번 프로젝트 끝내야지, 승진 준비해야지 같은 목표가 있었지만 은퇴 후에는 하루하루가 무의미하게 흘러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 목표 설정과 정신건강. 일본 오키나와의 장수 노인들을 연구한 결과 이들에게는 공통적으로 이키가이, 삶의 보람가 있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사망률이 2030% 낮다고 합니다. 은퇴 후에도 배움을 지속하는 사람들은 치매 발병률이 낮아지고 우울증 위험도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은퇴 후 삶의 목표를 설정하는 방법. 새로운 배움에 도전하라. 외국어 공부, 악기 배우기, 요리 수업 등 새로운 기술을 배우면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취미를 찾고 발전시켜라. 단순한 취미를 넘어 꾸준히 실력을 쌓아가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해보라. 봉사활동, 멘토링, 강의, 블로그, 유튜브 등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론은 은퇴 후에도 지속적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배움과 성취감을 유지하는 것이 정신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5. 마무리. 은퇴 후 삶을 제대로 준비하자. 지금까지 은퇴 후의 경제적, 신체적, 사회적, 정신적 요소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을 던져볼까요? 나는 은퇴 후에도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을까? 나는 은퇴 후에도 관계를 유지하고 외롭지 않게 살 수 있을까? 나는 은퇴 후에도 삶의 의미와 목표를 찾을 수 있을까? 은퇴는 단순히 직장을 그만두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출발점입니다. 퇴직 후에도 일을 지속할 것인가? 경제적으로 안정적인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할 방법이 있는가? 건강을 유지할 계획이 있는가? 새로운 목표를 세웠는가? 이 질문들에 대해 미리 답을 준비해 둔다면 은퇴 후에도 만족스럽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준비해 보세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